얘는 지금 하나밖에 안 차이잖아. 얘는 몇 개 차이야?
자, 백삼십육 번.
이만큼 몇 개?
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을 큐 원 엑스 나머지 일단 식을 적어볼게요. 몫이 적혀 있으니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을 큐 원 엑스 플러스 나머지 오 이렇게 썼어.
원래 넓이로
물론 에프 이는 뭐야, 그지? 에프 이는 뭐야? 그 다음에 두 번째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몫을 큐 투 엑스 나머지를 삼. 자, 여기도 역시 에프 삼은 일자식으로 나눈 나머지 삼이지. 자, 그 다음에 자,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, 자, 큐 원 엑스, 큐 투 엑스의 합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.
x가
얘들아, 나머지 정리.
일 때
이게 아무리 복잡한 식이라도 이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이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x는 이를 대입한 값이라고 했지.
거리가 멀리 떨어진
그럼 우리는 뭐지? 이 나머지는 그냥 이를 대입한 큐 원 이 플러스 큐 투 이가 답이야.
이 축으로부터
알았죠? x에다 이를 대입한 큐 원 이 플러스 큐 투 이 이게 답이라고. 됐죠? 자, 우선 자, 여기서 어, 우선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야 되겠지. 우선 이를 집어넣어야 큐 원 이 더하기 큐 투 이를 더할 수, 구할 수가 있을 거 아니니. 그래서 이를 한번 집어넣을게요. 여기다 위에 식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 이는 이 넣으면 이 빼기 일은 일이지.
똑같으면
큐 원 이 플러스 오가 될 것이고, 여기도 이 집어넣으면 에프 이는 어, 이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큐 투 얼마가 되겠어?
얘는
어, 이 플러스 삼이 되겠죠.
그러니까
자, 근데 우리는 큐 원 이 플러스 큐 투 이만 구하면 돼. 그러면 얘 이 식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당연히 더 빼면 되겠죠. 빼면. 빼면은 큐 원 이 플러스 큐 투 이가 나오겠지.
있으면
빼면은 어, 에프 이 빼기 에프 이 없어지네.
최대값이 y
없어지고 영. 그죠? 큐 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큐 원 이 플러스 큐 투 이가 나오고 오 빼기 삼은 이가 되죠. 그러면 큐 원 이 플러스 큐 투 이는 넘어가서 이가 넘어가서 마이너스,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어요.
이거라는 거예요.
그죠? 그러니까 이 문제는 지금 상중으로 되어 있으나 알고 보면 너무나 쉬운 문제죠. 그러니까 항상 나머지 정리는, 나머지 정리는 바로 옆에다 써놓고 시작하는 게 좋다는 거지. 그리고 얘도 나머지 정리긴 한데 굳이 큐 원 엑스, 큐 투 엑스라고 이렇게 줬기 때문에 식은 한 번씩 써줬어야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겠어요.
x가 이일 때.